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계신 그러한 재미난 바둑 소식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삼성화재배에서는 많은 이슈거리가 있었죠. 특히 최정 선수가 결승전까지 올라가는 그 과정 너무나도 험난했고, 그 과정 속에서 최정 선수의 마지막 결승전 인터뷰까지가 화제가 되었죠. 울먹이면서까지 울지 않았던 멋진 최정 선수의 모습, 여러분들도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이런 최정 선수가 하림배 여자 국수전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오정화 선수를 꺾고 올라갔죠. 자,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사실 삼성화재배 같이 큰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나면 바로 슬럼프가 찾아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최정 선수는 결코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정 선수가 이번 삼성화재배가 끝나고 가장 최근에 한 언론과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 인터뷰 내용을 지금 전달하려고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최정 선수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최정 선수가 이번 삼성화재배에서 왜 좋은 성적을 거두었나요? 그러자 최정 선수는 항상 자신이 바둑을 두다가 느슨해지는 경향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유리하든 불리하든 절대 느슨하지 말고 타이트하게 한번 바둑을 두어보자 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모든 기사에게 그것이 통했지만 신진서에게만 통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남겼는데요. 또 이번에 짓궂은 기자가 그럼 변상일 선수하고의 대국에서 변상일 선수가 뺨을 때리면서 자책하는 모습을 보셨나요? 라는 질문을 하자 최정 선수는 당연히 옆에 있었기 때문에 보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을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요. 저 역시 바둑을 두다 지면 변상일, 천, 변상일 선수처럼 괴로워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모든 승부를 하고 있는 바둑기사라면 변상일 선수의 그러한 행동 이해했을 겁니다. 라면서 이야기를 끝마치는 듯 그러한 뉘앙스를 보이다가 사실 아무에게도 아직 이야기하지 못한 그러한 제 속마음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변상일 선수가 저에게 대국이 끝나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 문자로 연락이 왔습니다. 정말 미안했다.
여러분, 변상일 선수가 저에게 사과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여러분들도 변상일 선수에 대한 나쁜 감정 모두 털어내시고요. 변상일 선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변상일 선수 이번에 엘지배 세계대회 두게 되는데요. 많은 응원 꼭 좀 부탁드립니다. 라면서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여러분, 역시 최정 선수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